안녕하십니까. 구조영어 프리토킹 카페지기 동사별 구조쌤입니다. 이번에는 동사 keep이 그 to be 형용사 어, 배열을 했을 경우 이 문장은 올바른가요? 라는 질문으로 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요, 어, 이 형태, 이 구조, 이 형태는 구조가 몇 형식 구조이죠? 네, 이 형식 구조이죠. S, V, C 이렇게 놓고요. 음. <clears throat> 네, 그 지금 보시면요. 네, 음, 일단 조건이요. 어, 여기에 이제 어, 형, 어, to be, 예, 음, to be, 예, to be 형용사, <clears throat> 어나, 예, to be 명사, 요, 요런 걸 놓는 경우인데요. 어, 여기서 <clears throat> 네, 그 여기 동사부예요. 동사부에 예, keep이 있어요. K E P, 예, keep이란 동사가 있어요. 그럼 이런 걸 취할 수 있는 동사가 또 뭐죠? look이란 동사가 또 있습니다. look이란 동사가 있고, 어, seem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 구조를 취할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하거든요. 그러면 음, 요 keep은 어떤가요? look은 가능합니다. seem은요? 가능합니다. keep은요? 요것은 안 됩니다. 네, 요런 차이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어, 어, <clears throat> keep은 이런 식으로 못 쓰는 거예요. 그런데 예, 그러, 그러면요, 이 구분을 좀 해서요. 구분을 해서, 네, 구분을 이렇게 이제 해보겠습니다. 구분을 해서, 네, 어, 이 자리 여기에 그냥 음, 형용사, 형용사 to be 없이요. 형용사, 예, 어, 음, 형용사, 예, 그를 놓을 경우에는 이게 다 가능해요. 이게 다 가능합니다. 이게 다. 예. 그리고 일단은 음, 형용사 놓았을 경우에는 예, 그 keep, 예, 아, 이렇게 쓰셔, 이렇게 써드리겠습니다. 형용사 놓을 경우에는 음, keep, 이게 참 약간 복잡하죠? look, 예, seem, 예, 이렇게 있는데요. 형용사가 놓을 경우에는 명사는 일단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것도 맞고, 네, 다 올바릅니다. 형용사가 놓였을 때는요. 그러니까 어, keep은 그러니까 look, seem은요, 형용사 놔도 되고 to be 형용사 놔도 되는 거예요. 근데 keep은 to be 형용사 놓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럼 약간 이게 복잡해요. 그러면 그 명사를 놓, 놓고 쓰면 되느냐? 그럼 여기서 또, 또 구분을 해드리면 또 약간 좀 복잡해집니다. keep은 바로 저기 그, 뭐, 뭐, 뭐 명사를 바로 놓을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어라서 제가 to be 형용사, 예, 이제 일단 이제 to be 형용사를 예를 들었습니다. to be 형용사. 예, to be 형용사. 음, 음, 예, 그러니까 look하고 seem은 to be 형용사, to be 형용사 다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좀 약간, 예, 보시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명사를 놓을 때는, 어, 명사, 명사만 놓을 때에도 keep은 안 돼요. 그래서 또 하나만 더 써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네. 그, 여기서 명, 명, 명사가 놓이죠? 명사. 예. 그러면, 예. keep이, keep, keep, 그러면은 요거는요. 요거는 또 안 됩니다. 예. 네, 요걸, 네, 그, 요걸 갖다가요, 어, 탁, 사, 마음의 눈으로 사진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조건이 있어요. 잘 보세요, 표를. <laughs> 잘 보셔야 됩니다. 약간 복잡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to be 형용사, 예, to be 명사, 어쨌든 이게 올바른가요? 정답은요? 답은? 답은요? 어, 뭐, 어, 네, 뻔하죠? No, 예, no입니다. <laughs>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참 묘한 겁니다. 이 형식 동사, 이게 아주 중요한 동사거든요, keep이. 근데 이제 keep은 계속 뭐, 뭐 하다, 보호하다 이거잖아요. 계속 보호로 보이다, 계속 보호인 것 같다. 이런 그 대표적인 것인데, 네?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어, 얘네들은 look과 seem은 to be 형용사, 명사 다, to be 명사, to be 형용사 다 써요. 예, 그 형용사만도 써요. to be 없이. 예. 그런데 이건 또 이제 그 또 keep은 또 명사를 놔서는 안 돼요. 이건 또 삼형식으로 보여요, 이게. keep하고 명사하면 이게 삼형식 구조가 돼버리는 거죠. 그쵸? 예.
네. 아, 일단은요. 예. 음, 어, 이러한, 그죠? 아, 어, 요, 요- 요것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혼동이 오잖아요. Look to be 명사, 이제, 뭐, seem to be 명사, 뭐 이런 거, look to be 형용사, seem to be 형용사를 보시다가 keep to be 형용사 될까? 그죠? 안 될까? 예, 혼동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seem이나 look은 또 명사하고 같이 결합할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 keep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혼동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죠? 예, 영어 말을, 말을 하실 때 혼동이 오면 뭡니까? 아, 충분한 이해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영어 실력이 예, 어, 후퇴, 어, 좋지 않은 것이죠. 그렇죠? 머뭇거리게 되고 확신이 없고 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일단은 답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to be라는 게 중요한데 to be라는 것은 뭐냐면 개사예요. 뭐, 뭐 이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냥 그 형식적으로 끼워놓고 빼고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무렇게나 뭐 넣었다 뺐다 할 수 없어요. 예, 뭐 영어 좀 설명하시는 분들이 to be는 뭐 넣었다 뺐다 뭐 생각 넣었다 생각했다 뭐 뭐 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절대 그게 아니에요. 동사마다 정해져 있어요. 아셨죠? 이 경우는 어, to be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사 know 같은 경우는 목보에 to be를 반드시 써야만 합니다. 보어 놓을 때. 예, 요 차이가 있습니다. 아, 요것은 먼저 요게 바로 어, 동사별 구조죠. 예, 동사별 구조. 예, 이것은 여기다 좀 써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동사별, 그죠? 예, 구조다. 그죠? 예, 어, 어, 그래서 어, 동사별 구조라는 키워드로 찾으시면 되고요. 이러한 원리가 동사별 구조예요. 동사별로 어, 어, 정해진 구조가 있다. 예, 예, 이런 걸 잘 아셔야지 영어를 정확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도움이 되실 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